자, 여기는 저희 사무실에서 제일 가까운 현장이죠. 저 아르떼가 아니고 유니페스타. <laughs> 네, 상가, 근린 상가가 있는 근린을 허가받은 그런 건축물입니다. 여기 이제 지금 이쪽이 제일 많이 완공됐어요. 그래서 여기 보여드리겠습니다. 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박산 큐 부장입니다.
한 4번, 5번 왔다가 다 촬영을 못하고 그냥 갔어요.
빠꾸 맞았어요. <laughs>
네, 올 때마다 뭐가 공사하고 있고 뭐가 시끄럽고 뭐 갑자기 손님이 오시고 실측하러 나오기가 힘들었어요.
네. 네.
네, 그때
네. 지나간 영상은 찍었잖아요, 근데.
구조 영상을 한번 찍어드렸는데 실측을 오늘 한번 해보려고 현장에 왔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요게 101동, 요게 102동, 103동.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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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장하네요.
네.
기초만 봐도 지금.
얘는 바닥 평수가 40평이 넘어가요. 네, 얘네 두 개는.
이야. 아니, 딱, 아, 그쵸. 우리는 보는데, 이게 봐서 모르실 거예요, 아직.
네. 네. 지하 벙커 주차장 4대. 네.
네네네. 근린 상가죠.
또 완전 평지, 뭐 도시가스, 상수도 뭐 다 되고, 단지 내 도로 10m 생기면서 뒤에 삼리랑 또 연결이 되고, 네, 입지로는 최고, 최상이라고 할 수 있죠.
네네. 맞습니다. 네. 이쪽 길이 생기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짓는 것 중에 제일 큰 집입니다.
네.
네.
근데 여기는 이제 마당 없는 세대, 쟤는
네. 마당이 거의 없어요, 아예 거의.
애도 뭐 거의 없고 그냥 단독주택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당 대신 상가가 있는 거니까.
네, 상가주택.
네. 주차장이 있는 거죠, 주차장.
네네.
네. 자, 보시죠.
마당 찾으시는 분들하고는 안 맞아요.
네.
네.
정리는 안 돼 있지만 실측을 한번 해서 안내를 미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여기는 마감을 다 끝낸 후에 분양가 책정해서 판매를 할 거예요.
네. 선분양 아닙니다, 여기는.
네.
네.
미리 뭐 보겠다고 연락 주셔도 저희 안내 안 해드릴 거예요.
아, 여기는 안내가 안 돼요.
네.
<laughs> 네.
여기 사연 있는 현장 저희가 다 끝내드렸잖아요.
아, 그럼요.
거기도 이제 선분양으로 다 빨리 해드렸는데, <laughs>
네. 너무 좀 힘들었어요.
네, 힘들었죠?
<laughs> 근데 선분양 하신 분들은 너무 돈 버셨죠?
그쵸. 네.
네, 저렴하게 사셔서. 자, 저 안쪽에 멀티 공간이 있습니다. 멀티 공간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다른 세대는 상가인데 얘는 이제 원룸으로 하나가 나와요.
네. 새로우면 되겠죠? 아니면 작업실로 쓰셔도 되고.
그쵸?
아, 깜깜하네, 근데. 자, 일단 악셀을 깔고 있어요.
네, 보일러까지 이제 다 깔아드릴 거고, 네, 여기를 침실로 쓰시겠죠?
네. 네, 악셀 지금 촘촘히 깔고 있죠? 그쵸? 여기를 침실, 거실 겸 침실이죠. 거실 겸 침실.
사이즈가 3m 80,
네. 오, 큽니다. 상당히 큰데요.
여기는 5m 10.
어우, 넓습니다.
골프 스크린 하려면은 4m에 뭐 6, 7m인가?
여기는 되긴 돼요. 여기는. <laughs> 층고.
근데 뭐 업체마다 그 최소 사이즈가 있나 봐요.
네. 네.
그거는 직접 알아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층고는 뭐 3m 20은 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층고는 뭐, 네.
3m 16.
아, 안 되겠네, 층고가.
네.
네, 네, 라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에어컨도 다 되고. 네.
자, 어쨌든 여기는 그러면 원룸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방 공간이고.
네, 여기 주방 넣어드릴 거고, 뭐 냉장고랑 이런 거 다 이제 빌트인 해야 되겠죠?
네. 네. 네, 주방 다이닝 공간 같이 연결되어 있고요. 여기로 화장실.
여기는 보일러실, 화장실.
네, 보일러 따로, 그 다음에 화장실 이렇게 따로.
주방 사이즈도 한번 재볼까요?
네. 아, 원룸으로 쓰기엔 딱 좋아요, 솔직히.
그쵸?
네.
3m 80, 작업실, 작업 공간이나.
저 공간 해도 되죠. 근데 세놓기에서는 원룸으로 쓰는 게 좋습니다.
네. 네. 3m 70.
네. 한 요 정도 원룸 세놓으면 여기 비싸요, 원룸.
네.
요 정도 세놓으면 그래도 월 한 70은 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뭐 큰 변동사항 없으면은 그냥 원룸으로 여기 뭐 신발장 놓고 원룸으로 딱 꾸며 놓을 거예요.
네. 그쵸, 그쵸. 양 옆으로 주차가 되거든요.
네.
주차하시면 되니까.
에어컨도 주방 따로 여기 따로 두 대도 넣, 네.
네, 두 대 있어요. 네.
얘가 다 해서 한 8대 들어갈걸요?
어우, 에어컨만.
네.
자, 이쪽으로 주차하시면 되거든요. 지금 막혀 있지만 주차 공간입니다, 여기가. 자, 이제 그러면 여기도 주차장이에요. 여기도 주차장.
네, 여기 주차장.
네, 주차장이고.
그것도 단지 내 도로가 <laughs> 10m가 넘어서, 네, 건물 옆쪽으로 뭐 4대, 5대 다 되실 수도 있고.
네. 상당히 넓죠. 네, 맞습니다. 네. 자, 이제부터 본격적인 현관이에요.
네, 여기가 현관, 여기 이제 신발장, 층고 높고, 바로 오른쪽에 게스트 욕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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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들 오시면, 아, 깜깜해서 안 보이긴 하네.
네.
여기가 욕실이에요.
네.
네. 여기는 수납 공간. 네. 자, 좀 특이하죠? <laughs> 집이.
땅이 세모네요. <laughs> 네.
<laughs> 좀 특이하긴 합니다. 여기 땅 모양 때문에 좀 구조가 좀 특이하긴 할 거예요.
땅이 세모예요. 네. 세모 땅.
네. 자, 엑셀을 여기도 쭉 깔았어요.
네. 여기가 이제 주방이 될 거거든요.
네.
주방 사이즈. 주방에서 이제 거실 끝까지 9m 60.
네. 와, 긴. 폭도 근데 넓어요, 폭도.
폭? 거실 폭 재볼까요?
거실 폭도 넓습니다. 거의 한 4m 50은 될 것 같아요, 폭도.
네, 여기는 5m.
5m, 넓죠.
네.
폭도 넓습니다.
이쪽이 남쪽이에요.
네, 남쪽이에요, 그쪽이.
그쵸? 거실 쪽이.
네. 그리고 에어컨은 저쪽에 하나, 그 다음에 이쪽에 하나. 그쵸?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네, 하나, 둘, 안방까지 3개 들어가는데 지금 공조장치까지 지금 시공하고 있어요.
공조기 들어가네, 공조기. 네. 네, 공조장치 들어가죠, 지금?
네, 전열교환기.
네, 전열기관기죠.
층고도 상당히 높게 뺐죠?
네.
바닥 더 올라올 거긴 한데 지금 2m 90이에요.
네.
마감하면 뭐 2m 70은 충분히 나오겠죠?
맞습니다. 네.
60에서 70 정도 나올 거고,
주방도 크죠? 주방도 거의 한 6m 돼요. 6m.
네, 대형 아일랜드 설치를 다 해드릴 거고,
네. 네, 이쪽 아일랜드 들어가고.
또 1층에 안방.
넓습니다. 네. 여기는 다 안방 공간이에요. 여기 또한 안방 공간.
네, 안방에 테라스도 있고 드레스룸도 있고 큰 화장실도 있고 다용도실까지 딱 깔려 있어요.
네. 그렇죠. 네, 또 있어요.
네, 네, 원스톱으로.
여기가 테라스. 네. 네.
네.
구성이 완벽하죠? 네.
방은 네모네요. 땅은 각졌지만. <laughs>
그러니까 각진 부분을 다 이제 다른 공간으로 다 뺐어요.
테라스로 뺐죠.
네.
다용도실로. 네.
설계할 때 다 고려했어요.
맞습니다.
3m 68.
네. 작은 방이 아니에요.
네. 여기는 거의 4m 가까이.
작지 않습니다.
네, 3m 92.
네.
그냥 침대 자리거든요. 여기가 놓고 이제 뒤로 TV 배치하시면 되시고,
충분해요. 네. 그렇죠. 요 벽으로 TV 자리. 네. 여기도 공조기 다 들어가네요.
이쪽으로 이제, 네, 이쪽으로 이제 테라스.
네. 네. 테라스 공간. 그래서 통창이에요. 테라스라서 통창.
또 여기 이제 드레스룸.
네. 드레스룸도 보일러.
사이즈 크죠?
네네.
크기가 3m 24.
네.
여기는 2m 70.
웬만한 조그만 방이네요. <laughs> 작은 데는.
네, 네,
그죠? 그 다음에 욕실 보세요. 욕실. 와, 욕실 이렇게 커요. 엄청 크죠? 욕실까지 보일러 배관이 들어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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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처럼.
욕실 재드릴까요? 이거 뭐 빌라 작은 방 사이즈인데. <laughs> 2m 60에
네.
여기는 2m 70.
네. 진짜 크네.
매립수전, 매립수전.
매립이에요, 매립.
네, 지금 매립해서 세면대, 뭐 변기, 욕조?
매립형. 매립형. 그 다음에, 네. 이쪽은.
욕조 들어가야죠.
그쵸, 그쵸. 아니, 욕조는 아니고, 뭐죠?
봐야죠. <laughs> 네, 나중에 보죠.
세면대?
네.
붙박이장 <laughs> 아닌데?
세면대는 일로 빠졌네.
건식인데, 여기가?
네네.
야, 이거 너무 넓어서 사우나? 설마 사우나?
<laughs>
<laughs>
여기 이제 다용도실 세탁실 용도로 쓰시면 돼요.
네네. 그쵸. 여기는 세탁실이죠, 세탁실.
네, 여기도 이제 하부장 싹 다 깔아드릴 거예요.
아, 넓어요. 다용도실도.
네.
다용도실에서 바로 테라스로 나갈 수 있어요.
그쵸.
딱 이렇게 문이.
바로 자연건조 하시면 되시고.
네. 아까 방에서 나갈 수 있고, 다용도실에서 나갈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골조만 봤을 땐 잘 모르시겠지만, 이제 완성되면 또 완전 달라집니다. 근데 저희는 일단 골조, 저희 현장이기 때문에 골조를 먼저 찍어드리고 실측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한 층 바닥에 35평이에요.
맞아요.
네.
네.
여기를 뭘로 꾸밀지 지금, 네.
지금 멀티 공간, 작업실, 아니면 보조 주방, 다이닝 룸, 여러 가지로 팬트리 공간, 뭐 보일러 들어가니까 하여튼 뭐 넓어요.
다이닝룸, 팬트리, 수납장.
근데 작지 않은 공간이 여기 문 달고서 할 건데 하여튼 여러 가지 용도로 쓰도록 만들어 드릴 겁니다.
네. 네.
네.
조만간 디자이너분 만나가지고 협의할 거예요.
네. 네, 여기 디자인 들어가죠.
네네.
네. 디자인 업체가 들어가서 디자인합니다. 자, 이제 2층 공간이에요. 2층 공간.
2층?
2층이죠?
3층이죠?
여기가 2층, 아, 1층.
응. 어? 아니, 여기가 2층.
밑에가 주차장.
지하 아니에요.
아, 그렇죠?
네, 1, 2, 3층.
네.
3층 건물이에요.
3층. 그래요, 3층.
네. 3층 올라오셔서 공용 욕실 하나.
네. 자, 이쪽으로 올라오자마자 바로 욕실. 아, 샤워 공간하고 이쪽으로 변기. 네.
자, 주방.
3층에 주방. 네, 저기 수도 나와 있고 층고가 상당히 높죠.
네. 와, 넓어요, 근데. 네네. 여기가 제일 더 높네요. 아, 그쵸. 지붕이니까, 여기선.
네. <clears throat>
오, 공조장치가 아주 복잡하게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3m 70.
네.
저희가 좋아하는 요 슬라브 지붕, 이렇게 평슬라브 아니고
네. 쭉 내려가는, 네. 요새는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설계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 예, 층고 이렇게 좀 높고 개방감 좋잖아요.
네, 개방감 좋아요.
2층에 방이 3개?
네, 3개. 네.
하나, 둘, 3개?
네. 아까 1층에는 다 안방.
네.
아, 2층에는.
좀 밑에 원룸까지 하면 5개예요.
3층에는. 그쵸. 우와, 요 방도 커요. <laughs>
4m 20.
네, 큽니다. 상당히 큽니다. 네.
3m 73.
그죠, 그죠.
길게 픽창, 길게 이제 환기창 나와 있고.
근데 저쪽에 붙박이장 또. 네.
그쵸, 짜투리 붙박이장 자리.
네, 아니면 이쪽으로 크게 하셔도 되고.
네네.
오, 넓어요. 상당히 넓어요, 방이. 확실히 평수가, 근데 이게 제일 작은 평수예요. <laughs> 이게 제일 작은 평수예요, 근데.
맞아요. 세 동 중에서는, 네.
네, 세 동 중에 제일 작은 평수입니다.
여기가 두 번째 방.
네. 여기도 커요, 근데.
네, 4m 47.
여기도 커요. 아, 큽니다. 여기 안방인데요, 거의.
여기가 4m 33.
네. 여기가 안방이에요. 근데 화장실이 있어, 또, 여기.
화장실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요?
봤어요, 저번에.
봤어요?
네.
아,
여기가 안방이에요. 화장실도 있어요. 이 샤워 공간, 변기, 세면대 다 있어요.
그쵸. 네. 네.
근데 안방이지 뭐, 이거 또.
철로 장 쭉 짜시면 되겠다.
그쵸, 이쪽으로 붙박이장 짜면은 13자 들어가겠는데요.
그쵸? 네네.
와, 큰 방입니다. 아주 큰 방. 아주 큰 방입니다. 근데 여기 또 여기 방도 작지 않아요, 또. 요 방도 안 작아요.
마지막 방. 얘가 제일 작긴 한데 층고가 제일 높은 방이죠.
네, 요 방이 제일 작은 방인데, 아, 여기 안 작죠, 이 정도면.
그쵸?
네.
층고 제일 높은 쪽에 이제 배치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는 2단으로 뭐 가구 같은 거 놓으셔도 충분해요.
네, 맞습니다. 그쵸. 거기다가 여긴 테라스가 있으니까.
아, 테라스까지 딸려 있고 3m 20에 저 안쪽에 움푹 들어간 데까지는 5m 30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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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분배기가 있지만 드레스룸으로 저기 맞고.
네.
네.
네, 여기는 3m 74.
넓습니다.
분배기 맞고 뭐 수납 공간 짜드리면 되겠네요.
네, 수납 공간 충분해요. 네네.
창도 길게 나와 있고 에어컨 다 세셨어요?
참 이쪽으로 또 테라스 쪽으로 그렇죠. 에어컨 셌어요. 방마다 다 있었고요. 여기 거실에 있었으니까 방이 5개잖아요.
네, 원룸에 2개 있었고.
2개 있었잖아요. 그럼 8개가 맞습니다.
그래요?
네. 거실, 안방, 거실하고 주방 따로 있었고.
네. 원래 드레스룸에도 하나 할까 하다가 굳이 드레스룸 거는 뺐어요.
여기 7개, 8개. 맞아요, 8개. 네.
네.
그렇죠. 드레스룸까지는 안 넣어도 되죠.
네.
드레스룸은 방이 아닌데.
마지막 테라스.
와, 테라스 넓어요. 이 정도면 충분히.
그래도 평지라서 전망이 안 보일 것 같았는데 저 위로 산새가 다 보이네요.
네. 네.
하늘하고.
살짝 걸쳐서.
네네.
네.
그것도 또 사생활 때문에 좀 저희 가슴 높이까지 펜스를 다 올려드렸고.
평지예요, 여긴. 평지. 제 아파트도 보이고. 네. 맞습니다.
이렇게 충분히 쓸 수 있는 테라스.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여기 보조주방 옆으로, 아까 주방이잖아요.
여기서도 들어가네요. 네.
여기가 보조주방.
네네.
보조주방 옆으로 여기 또 문이 있어요. 문이 있어서 이쪽으로, 아까 주방이었잖아요, 여기.
네.
네.
요 벽 이역에서 수납장 같은 거 짜도 되겠다. 그쵸?
근데 거실도 작지 않아요. 지금 보면 꺾인 면이 있어서 그렇지 작지 않습니다.
네. 이쪽으로 소파 놓으셔도 되고, TV 놓고.
네, 안 작아요. 네네.
네. 여기도 이제,
그래서 방이 5개네요.
여기는 맞춤 시공은 <laughs> 이제 안 하고요.
아, 맞추시고 이제.
저희 이제 다 이제 좋아하시게끔 다 완성해 놓고 사장님하고 분양가 잘 책정해서 공급을 해드리는 그날까지 계속 진행 과정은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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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돼서 이제 분양 계약 가능할 때 제가 따로 공지를 하겠습니다.
여기 디자이너 들어가니까 잘 할 거예요.
네네.
네.
원래 하던 디자이너 말고 이제 또 새로 모셨거든요.
아, 여기는 다른 디자이너. 네네. 아, 이분들도 유명하신. 네네.
그래요?
잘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아니, 부장님 모르실 텐데?
그분 아니었어요?
네, 다른 분이에요.
다낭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 그걸로 한다고 그랬죠, 원래.
아니에요.
아, 그래요? 또 바뀌었어?
네, 네.
몰랐지, 나는 그 사람인지 알지. 네.
계속 바뀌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진짜 여기 저희 또 이제 사무실 근처에 이제 이렇게 큰 평수 때, 아, 위치 좋죠. 평지이고 또 밑에 상가는 세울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여기 뒤로 또 쭉 질 건데, 일단 여기 세 세대, 세 동이죠, 세 동. 세 동. 와, 요거 지금 완성 이제 내년 초쯤 되면 요건 완성될 거고, 저 뒤에 거도 이제 내년 봄이 완성됩니다. 현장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아직은 문의 주시면 안 됩니다. 요거는 아직 지금 분양 안 하고요. 미리 실측하러 온 겁니다. 네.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